공이 안 보이나? 아이고.
각 좋네. 아니 뭔가 너무 이게 확실히 용병들은 약간 어느 정도 좀 눈치 보니까 너무 원터치로 하려고 하는 것 같아. 모든 걸 그냥 잡고 있어도 되는데 물론 또 너무 잡고 있어도 안 좋긴 하지만.
오.
어 좋아. 오 저런 플레이를 해? 아 근데 휘수 아니 휘수 방금 좋았는데?
근데 휘슬. 오.
아 아니 저게 원래 우성의 플레이긴 하지.
아, 까비.
<laughs> 어 방금 패스 개 좋았는데?
비니시우스. 어, 골이다.
아 방금 패스 좋았는데 우명훈이셨지.
그러니까요.
그냥 압박에 축 나게. 오 그러니까 내가 주문한 플레이.
오, 좋아, 좋아. 이런 거 좋아.
<laughs> 내가 주문한 플레이. 오!
뭐야, 이거. 얘네 막을 것 같아, 뭔가.
잘 나왔어. 일단 각을 잘 좁혔어. 아 까비 먹혔어. 각 잘 좁혔는데 끝 그냥 더 나오지. 뭐야 2대2야?
예.
쉽지 않네. 너 여기 앉아 그냥 불편하면. 아 너 뭐 너가 편한 대로 해.
오. 가운데 앉으면.
이건 뭐 제한 제다. 제한 제. <laughs> 야, 근데 패스가 좋진 않았어. <laughs> 좀 튀었어. 와.
와, 저런 거 좋아요.
오비였던 것 같긴 하다. 뭐? 어. 그러니까 딱 말한 대로. 그러니까 그렇게 해. 체력 좀 아끼면서.
아이가, 오, 야야야.
할 뻔.
아, 약간 세한이 형 그리운.
그러니까 세한이랑 동윤이 풀백 중 한 명이 자꾸 빵꾸가 나고 그래서
아, 그쵸. <laughs> 그 준호 형. <laughs> 우풀백의 정석.
정우도 오랜만에 해가지고 좀 녹슬었다.
예, 초반에 되게 좋았는데 진짜 체력적으로 지금. 근데 이거 우리 팀 이름은 누가 지은 거예요?
몰라?
그 역사가 있는 그거죠.
역사는 있는데 그러니까 한 15년은 확실히 됐거든?
아, 아, 엄청 오래됐네.
15년 이상은 확실히 됐어. 09학번 형도 우리 팀이었다고 했으니까. 방금 재현이 포지션 좋다.
어, 좋아, 좋아, 좋아.
아, 좋아. 근데 저 사람 잘해.
아, 예, 저분 잘하셔.
풀백이 더 벌렸으면 돼. 핸들.
근데 전 이 날씨에 후드티 입고 뛰는 사람 신기해요.
그러니까 개 더울 텐데, 그지?
예.
후지 누가 입고 있어?
그 정강의 저분이랑
어이.
그 동규님도 후드티 비슷한 것 같은데.
뭐야? 약간 분위기가 안 좋은 것 같은 느낌이 드네.
개인 정비 시간.
휘수 좋았어.
오케이. 휘수 하이라이트.
휘수 특 일단 놔둬.
오, 좋아, 좋아, 좋아.
아, 저거는 와.
어, 좋아.
와.
빡! 아, 오, 좋아. 아.
잘 끊긴 했어, 저거.
<laughs> 저분이 약간 전깡 세한이 형.
잘하는 사람이 많아.
공미?
누구?
그 경환님.
아, 맞아. 사이가 더 잘해.
아, 스무스.
오, 아름다워. 오!
오! 오! 아이고.
응?
오! 슛!
아, 아깝다.
아, 성규도 이제 곧 오지 않아요?
다음 학기 오는 거 아닌가? 잘 모르겠네. 다음 학기 오지 않아? 너네가 알아야 되는 거 아니야? <laughs> 동기 아니야?
<laughs> 동기인데 너무 오래 있어서 외국에. 들었었던 것 같은데 기억이 안 나요.
저 뭐니?
오, 끝까지 끝. 어우.
오, 있어. 어.
아, 좋다.
아, 참, 내가 보기에 저 사람은 저렇게 제끼려고 하면 안 되는데.
누구요?
저 검은색.
아,
우성이 지금 저 검은색 키 큰 사람은 우성이가 제끼기, 무지성 제끼기 힘든 사람이야. 아이고.
아, 막 스로잉 할 때 규정이 있어요?
뭐?
그 뭐 어떻게 던지면 안 되고.
어, 당연히 있지.
그 뭐예요, 정확히? 제가 그 몰라가지고.
머리 뒤에서 와야 되고, 여기서.
아,
그 다음에 풀 모션 해야 되고, 발 떨어지면 안 되고, 그다음에 보는 방향으로 던져야 되고.
예. 아, 아,
근데 그 보는 방향으로 던진다는 건 살짝 애매하잖아, 거기. 주관적이잖아.
그쵸, 예.
그러니까 그거는 잘 심판을 속이기 나름인데. 줘 그냥 뒤로 올라가.
그 손을 공에서 언제 떼는지는 별로 안 중요하죠.
아, 뭐 적당한, 그러니까 뭐 상식적으로 놓으면 돼.
약간 예, 가까이 던지고 싶으면.
아, 근데 모션은 끝까지 가야 돼.
아,
그러니까 여기서 멈추면 안 돼.
약간 이렇게 놓고 약간 예, 아,
여기까지 와야 돼. 근데 이제 너가 여기서 힘을 풀고 이렇게 하면 되잖아, 사실.
아,
근데 이제 꼭 줄 때 가까이 주고 줄 때 이제 아래로 내리꽂는 애들이 있단 말이야. 공을 아래로 내리꽂으면 좀 힘들지.
음,
저 사람 못 뛰겠다고 하면 너가 가.
형이 가셔야 할 것 같은데요.
아, 너. 아, 근데 뭐 그냥 코치면서 좀 뛸 것 같아.
예, 전강이 우리 팀 약간 최적의 매치업인 것 같아요.
사실 근데 더 잘하는 애들이랑 해야 되는데 우리도 오늘 막 전력이 병신이야.
아마 옛날이었으면 뭐,
사실 우리가 이제 쟤네한테 진 적은 없어.
예. 아, 그렇긴 하죠.
오늘 처음으로 실수. 아, 처음까지는 아니고 올해는 처음. <laughs> 오른쪽 벌려야지. 그렇지.
그 옛날에 막 외국인 팀이 진짜 잘했었던 것 같은데.
아,
제가 해본 팀 중에 제일 잘.
맞아.
예. 빡쳤다, 빡쳤다.
저거는 저건 프리킥 해야지 저거. 아니, 근데 저거 그냥 줄 거면은 왜? 왜? 우성아, 우성아 프리킥 했어야지. 프리킥 했어야지 방금은. 방금은 너무 그건데. 아, 저 새끼 누구야? 재윤이. <laughs> 이번에 저렇게 화났네. 씨. 오, 수비 있어. 그러니까 저게 한번 머뭇거리고 패스하니까 저렇게 되는 거야.
아이고. 그 약간 너무 약간 좀 스루로 너무 주려다 보니까.
턴까지 좋았는데. 아니 그러니까 휘수가 또 안 뛰는 것도 있긴 한데.
아이고, 아이고.
괜찮아 휘수야, 계속해.
끝까지, 끝까지.
아우.
어우, 좋아. 붙어!
휘수한테만 존나 엄격함. 마치 옛날. <laughs> 야! 야! 파울 파울! <laughs> 아씨, 끝까지 하라고 했더니 takedown을 하고 있네. 저거는 경기에서도 하면 안 돼.
여기서
저건 파울은 존나 위험해. 저기서 파울 주면
넣으면 인정.
크로스 하지 않을까? 키 큰 사람도 모르고. 오! 와!
오, 들어간 줄.
빠르게 좋아지네. 아, 좋아.
바로, 바로, 바로.
좋다. 아, 까비. 이제 한번 이제.
아, 우성이 진짜 많이 뛴다.
오. 저럴 때 이젠 쉬어도 돼.
오! 오, 됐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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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다.
왼쪽 봐야지, 왼쪽.
바로.
슛!
아, 왜 왼발 없어?
아이고.
그냥 자꾸 때리지 좀. 아, 지금 아까부터.
아, 저기도 사람 별로 없나 보네요.
오늘 한 12명 있다. 오늘 겨우 된 거야.
다음 주 시험이라서.
다음 주는 진짜 못할걸?
예.
아니, 다음 주 못하기 때문에 오늘 어떻게든 해서 한 거야.
아.
아닌가? 다음 주도 사실 모으려면 또 모을 수 있을 것 같긴 한데 전강이랑 같이 하면. 또 그냥 이상한 거 쓰네.
오!
아, nice D.
아, 좋다.
빼, 빼, 그냥 빨리 빼. 오, 씨.
바로 주지.
좋았어. 오늘 전강이 훨씬 잘한다.
탈압박을 좀, 그러니까 연기도 좀 좋은 것 같고.
개인 기량도 좋고.
누가 안 왔죠, 오늘?
응?
누가 안 왔죠?
세안, 동훈.
아, 많이 안 왔네.
그리고 또 누구 있더라? 원래 오는 애들 누구 있지? 창현이도 없고.
음.
중원이는 우리 오래 본 적이 없어가지고.
아, 막, 근데 후기 찾아보면, 잘하시는 분들 꽤 계시던데?
후기?
예.
어디에 찾아봐?
<laughs> 18학번에, 찬영이요?
신찬이 형?
예.
저번에 왔었지.
예. 그분 잘해주고, 동건, 예.
동건이도 꽤 하고. 근데 걔네가 안 하잖아.
아.
찬영이 한번 말해볼까?
그래, 약간 부르면 또, 아이고.
맨날 춤만 추고. 물론 춤이 나쁘다는 건 아니야.
<laughs>
와, 와, 좋다.
아, 좋다. 노파울, 노파울.
그래서 저분이랑 정우 형이랑 수비 같이 쓰는 거 보고 싶은데
스피드는 진짜 빼야지.
몸빵 절대 안 밀리고. 근데 막 그 전에도 막 윙 쪽에 달리기 막 엄청 빠른 형들 몇 분 계셨는데
전에 언제?
그 22년도 막 이때
아, 윙에 빠른 사람이 누가 있지?
모르겠어요. 그리고 막 영어 쓰고.
동건이 말하는 거야.
아니 아니 아니.
영어를 쓴다고?
예.
22년도에?
예. 그 같이 축구하면서 저한테 막 영어로 지시하셨어요.
와, 나이스.
어, 나이스.
누구지?
항상 막 누가 나와요. 막 <laughs> 오랜만에 막 우리팀 축구 뛰면
22년도? 막 자주 나왔어?
자주 나온 분들 자주는 안 나왔고 그냥 막 두 번 봤나?
근데 잘해?
빠르긴 했어요.
빠르다. 근데 윙 쪽에 세영이 형이 난 생각나는데 세영이 형이 영어를 쓰진 않는데.
아, 잘했었던 것 같은데? 근데 그런 분
아, 영어 쓰나?
아니 아니 그게 그분은 한 분은 그냥 영어만 썼어요. 영어만까지는 아니고 그냥 막 준수라고 안 하고 막 준수 막 이러고.
세영이 형인 것 같아. 잘하는 사람. 아, 재성이구나.
아, 그분이 예, 예.
박재성. 마르네. 어어. 아, 준수 하니까 바로 알았어. 어. 아, 걔 잘하지. 걔 잘해.
그런 분들 다 지금 예.
걔는 졸업한 지 좀 됐지. 그 걔가 내 동기야. 16국이야 걔가.
아, 진짜요?
그러니까 나랑 같이 졸업했지.
아, 16 16 진짜 많네요.
걔는 석사하다가 16이 좀 잘했어.
예, 한 기수에 형이랑 창희 형 들어온 게. 오!
아, 아. 아니야, 나랑 창현이보다 석환이도 있었고,
아, 석환이 형도 1 16이에요?
어, 어. 재성이도 있고.
와.
석환이랑 재성이가 더 잘했지.
어, 그럼 거기서 막 가능했어요? 16 대 막 17.
17은 축구하는 애가 없잖아.
준호 형.
아, 준호는 축구하는 게 아니지. 준호는 준호는 유산소 하는 거야, 유산소.
한 분 더 계시지 않아요? 어제 오셨던 분.
승우 말하는 거 아니야, 승우?
아, 예. 예.
승우도 나쁘지 않았는데.
아, 그 하린이 형은 몇 학번이세요?
할인이 형은 1호.
아.
할인이 형이랑 태환이가 좀 잘하고.
아, 근데 그때 후기 재밌었겠다.
근데 그때는 축구를 거의 안 했어.
아.
대회밖에 안 했어. 갑자기 그때 그거잖아. 코로나여가지고 약간 애매하게 붕 뜬 시기잖아. 방역 때문에.
아.
그때 축구나 좀 많이 한 거야.
이거 살짝 놓친 것 같은데.
어?
살짝.
아, 놓쳤.
그때 나 22년도 초반에 한번 다쳐가지고 전반기 아예 못 나오고.
이 일이 진짜 많이 왔죠.
그러니까 이 일이 많이 나왔대. 근데 난 잘 몰라. 왜냐면 나 그때 내가 22 때 다쳐가지고 못 뛰었어.
예. 예.
한 6개월.
아.
아예.
형 그거 저기서 다친 거 아니에요?
여기서.
예, 여기서 뛰다가 그거 저 기억나요.
어. 정우 형 킬 패스 받고 경기 시작 5분 만에 나가리 됐잖아.
예. <laughs>
<laughs> 자, 킬 패스. 오, 됐다.
오! 됐다.
뭐야 지금? 와!
와! 넣었다, 넣었다.
와우!
4대3. 아, 오늘 재밌네.
그래서 그 하린이 형이 뭐 지랄한 날 그런 거 다 못 봤지. 얘기로만 듣고.
아, 그때 들었어요, 그때?
그런 거 다 들리지.
한 번 하고 이제 출석률 반으로 줄었어요.
근데 뭐 너는 계속 나왔을 거고.
예.
성규 있고 이래 또 누구 있지? 지훈이. 지훈이 같은 애도 나왔나?
예, 지훈이 계속 나왔고
그럼 누가 안 나온 거야? 그 당사자랑.
우진이. <laughs>
아, 우진. 아, 우진이는 가끔 나왔는데 그래도. 아, 맞다. 고도균. 아, 이런 애들.
아, 예.
아, 근데 걔네는 그 군대 갔잖아. 걔네들 나왔어.
아, 그쵸.
2년도에. 가끔.
아, 도균이 잘했는데.
우진이랑 도균이 둘 다 잘하진 않는데 그냥 열심히 했어.
병규 <laughs> 이제
아, 병규는 한 번도 하는 거 본 적 없어. 병규?
원 2 2 1.
걔는 20 아니야? 아, 저번에 풋살 안에 말하는 거야?
예. 예.
어.
창현이 형 그 조교 1대
어, 근데 걔는 그때 나랑 성탁이랑 술 마셨을 때 걔가 있었는데?
수업
그때 뭐 20 동기들이랑 따로 있었던 것 같아. 아, 내가 다른 애랑 헷갈리는 거야.
그 병규요? 그 뭐 보승 형이랑 헷갈린 거 아니에요?
아, 맞아, 맞아. 어, 너 어떻게 알았어? 근데 나 그럼 병규란 친구는 본 적이 없는 거야. 어, 너 헷갈린 거 어떻게 알았어? 나 너 이름 듣자마자 알았어. 아, 그렇다, 맞다. 실제로 비슷하게 생겼나? 걔도 박보성인가?
예. 아니 뭔가 형이 그걸 딱 그렇게 헷갈렸을 것 같아요. 아이고, 골 많이 들어가네 오늘.
저거 그냥 나오면 안 돼.
아니 형 병규
여기까지, 여기까지.
본